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요한복음 12장 36절을 토대로 해서 주님께서 갖고 계신 계획과 진리의 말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한복음 12장 36절에서 예수께서 가라사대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들이 되리라. 이 말씀을 하시고 저희들을 떠나가시고 숨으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떠나가셔서 숨으셨다. 자, 이 말씀을 통해서 저희가 깨닫게 되는 놀라운 빛이 들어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관심을 갖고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화면의 맨 꼭대기에 제가 요약한 내용을 적어 놓았습니다. 자, 인자의 징조. 자, 인자의 징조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성육신하여 계셨던 35년간의 세월을 말하는 것인데, 이 35년 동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가 나타났죠. 로마서 8장 19절에 모든 피조물들이 간절하게 고대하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계시되는 것이다. 자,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 예수님을 통하여 태어나게 되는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들인데 하나님의 아들들이 계시되는 것이다. 자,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 인자의 징조. 인자의 징조라고 하는 것은 지극히 거룩한 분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죄인들을 구원하시는 기적적인 역사, 그것이 바로 인자의 징조인데, 성육신하셨던 35년간의 기간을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 또는 인자의 징조 또는 요나의 징조 또는 성육신, 자, 이렇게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가 있는 것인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시는 동안에 독생자 하나님의 놀라우신 희생적 사랑이 나타났죠. 자, 이 내용을 깨닫기 위해서는 에베소서 4장 9절의 말씀을 여러분께서 꼭 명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늘 위로 올라가셨다라고 하셨은즉 땅 아래 곳으로 내려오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뇨. 자, 이 사도 바울은요, 인자의 징조, 요나의 징조를 깨닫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지내셨던 35년간의 세월이 바로 인자의 징조이구나 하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에베소서 4장 9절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 에베소서에 보면 3장에 하나님의 비밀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 비밀이 바로 인자의 징조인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셨던 35년, 자, 예수님께서 오순절날 임신되시고 오순절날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기 때문에 35년 동안에 인자의 징조, 성육신 하셨던 기간인데 오순절날 마리아에게 임신이 되셨죠. 이 내용은 누가복음 1장 35절하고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면 성령이 마리아 너에게 임하시면 너가 아들을 잉태하게 될 것이다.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는다. 자, 이 두 말씀이 서로 연결되어져 있는 건데 오순절은 항상 일요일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게 되면서 이 재창조 사업을 위해서 주님께서 일주일 중 첫날 일요일 날 성육신 하신 것이죠. 자, 그래서 이 35년의 세월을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인자의 징조를 보여주셨는데, 인자의 징조는 인자가 삼낮삼밤을 땅속에서 지내리라. 30년 동안에 보통 사람으로 지내시고 30년이 지나간 후에 침례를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3년 동안에 메시아로 지내신 후에 피의 침례를 받으셨습니다. 이 피의 침례는 마가복음 10장 38절에 나오죠. 자, 그리고 3일 동안에 땅 속에서 지내신 후에 생명의 왕으로 부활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35년 동안에 이 땅에서 인자의 징조를 보여주시고 35년이 지나간 후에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3000년 동안에 주님께서 기다리신 후에 예수님의 모든 원수들이 발등상이 된다. 이 발등상은 삼낮 삼밤 땅 속에서, 자, 그것이 발, 포도스. 그러니까 삼낮 삼밤 땅 속에서라고 하는 그 말씀, 인자의 징조, 그 징조에 그 원수들이 전부 다 먼지가 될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3000년 후에 예수님께서 살렘 왕으로서 이제 즉위하시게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건데요. 자, 인자의 징조를 성육신을 통해서 보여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가 35년 동안에 나타났죠. 그 다음에 떠나가셨어요. 자, 떠나가시니까 이제 예수님이 숨겨지게 된 거죠. 숨겨지게 되고 그 다음에 성령 보혜사가 오셔서 지난 세월 동안에 숨겨져 있었던 인자의 징조를 다시 나타내 보여주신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는 것인데, 자, 주님께서 내가 떠나가면 보혜사가 와서 너희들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줄 것이다. 자, 요나의 표적을 말씀하시고 그들을 떠나가시니라. 자, 여기 왜 떠나가신다는 말이 왜 적혀 있을까? 이 요나의 표적이 바로 인자의 징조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인데, 계시록 1장 1절에 거기에 헬라어 원어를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허락하사 보여주기 위해서 그 천사를 보내어 나타내시는 징조라 라고 되어 있죠. 자, 근데 요나의 표적을 말씀하실 때도 뭐라고 말했어요? 하나님이 허락하사 보여주시는 유일한 징조가 바로 인자의 징조이다. 요나의 징조이다. 삼낮삼밤 땅속에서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자, 숨겨졌다. 제3일은 숨겨진 진리, 만나도 숨겨져 있는 만나. 자, 평강. 자, 주님께서 누가복음 19장 42절에서 나귀를 타고 입성하시다가 예루살렘을 보고 우시면서 가라사대 너희들이 오늘날 평강에 관한 진리를 알았더라면 참 좋을 텐데 너희들의 눈에 숨겨져 있도다. 자, 우리 시편 126편 6절에 뭐라고 되어 있죠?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단을 가지고 돌아오게 될 것이다. 자, 눈물을 흘리면서 전파해야 되는 기별이 뭐예요? 평강의 진리. 이 평강의 진리가 바로 완전의 진리, 제3일의 진리, 복음을 말하는 것인데, 주님께서 누가복음 10장 5절에서 너희가 어떤 집에 들어가게 되면 가장 최우선적으로 평강에 관한 진리를 가르쳐 주어라. 자, 이 평강에 관한 진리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아빕월 18일 날 부활하셨다. 이것이 평강의 진리인데 이 내용이 요한복음 20장 19절하고 요한복음 14장 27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했어요? 내가 너희들에게 주는 평강은 세상이 주는 평강과 같지 않다. 근데 부활하셨을 때 아빕월 18일 날 제자들에게 너희들에게 평강을 주노라. 그러니까 이 아빕월 18일 날 부활하신 이 진리가 평강의 진리가 확실한 것인데 이것이 숨겨져 있었던 진리인 것이죠. 근데 이 숨겨져 있던 진리를 깨닫기 위해서는 인자의 징조, 요나의 징조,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 삼낮 삼밤 땅속에서를 깨닫고 알아야 한다라는 의미인데, 여러분 마태복음 13장에도 역시 똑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입을 열어서 비유의 말씀을 너희들에게 말해주므로 창세로부터 숨겨져 있었던 비밀들을 알려주겠다라고 말씀하시고 무리를 떠나가셔서 그 다음에 집안에 들어가셨다. 자, 여기에 집에 들어갔다라고 하는 이 말씀이 중요한데요. 내 아버지 집에는 거할 곳이 많도다. 요한복음 14장 1절로 3절에 나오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요한복음 14장 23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나의 말을 지킬 것이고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그에게 와서 그와 함께 거처를 함께하리라. 자, 이 말씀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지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들에게 허락하는 징조는 인자의 징조, 삼낮삼밤 땅속에서밖에 없다. 자, 그럼 삼낮삼밤 땅속에서라고 하는 말씀을 지키게 되면 그 사람 속에 예수님과 하나님 아버지께서 오셔서 그 속에서 함께 거처를 하신다. 자, 근데 마태복음 13장에 보니까 내가 창세로부터 숨겨져 있던 비밀들을 알려주겠다라고 말씀하시고 무리를 떠나가시고 그 다음에 집안에 들어가셨다. 이거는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들어가셔가지고 그때부터는 이제 비유의 말씀에 대하여 가르쳐 주기를 시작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비유의 말씀을 깨닫고 가르침을 받기 위해서는 주님께서 하시는 행동에 순서가 있다. 내가 숨겨져 있던 것들을 가르쳐 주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숨겨져 있던 것은 뭐예요? 성육신, 인자의 징조, 요나의 징조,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인데 이제 주님께서 어느 시점이 되면 무리들을 떠나가시고 그분이 사랑하는 자녀들의 마음속에만 들어가서 거처를 함께 하시면서 그 사람들에게 이 비유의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신다라고 하는 의미가 여기에 들어있는데요. 자, 우리 마가복음 4장에 보면 22절에 등불을 켜서 등경 위에 두어라. 그리하면 숨겨져 있던 것들이 다 계시될 것이다. 드러날 것이다. 자, 요한은 켜서 비치는 등불이다. 요한복음 5장 35절에, 그리고 요한은 의의 길이다. 마태복음 21장 32절에, 그리고 이긴 자들의 노래 계시록 15장 3절에 주님의 길이 의롭고 참되십니다. 베드로후서 2장 21절에 의의 길. 자, 의의 길은요, 시편 23편 목자의 시에 보면 3절에 뭐라고 나오죠? 그가 나를 의로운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잠언 4장 18절에 뭐라고 되어 있죠? 의인의 길은 점점 돋는 햇볕 같아서 점점 빛나서 원만한 광명에 이른다. 자, 이것이 다 연결되어져 있는 말씀인데 주님께서 갖고 계시는 계획은, 자, 여러분 누가복음 2장 44절을 보십시오. 그럼 여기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예수님이 12살 때 예루살렘에 올라갔다가 이제 고향으로 돌아갈 때 부모님이랑 함께 내려가는 줄 알았는데 부모님이 하룻길을 지나간 후에 예수님을 잃어버렸어요. 예수님을 친척과 아는 자들 중에서 찾는데 못 찾았어요. 이건 뭐냐면, 자, 제가 이거 잠깐 지울게요. <clears throat> 자, 천년, 그리고 천년, 그리고 천년이 있는데 이 천년이 하루를 나타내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은 누가복음 2장 44절에서 말씀하시기를 하룻길을 지나간 후에 예수님을 친척들과 아는 자들 중에서 찾되 예수님을 찾지 못했다. 이 말은 뭐냐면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나서 첫 번째 천년이 지나가는 동안에 예수님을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두 번째 천년기는 이게 밤중이지 않습니까? 밤중, 밤 2경. 그러니까 첫 번째 천년기는 밤 1경, 그 다음에 세 번째 천년기는 밤 3경인데, 자, 밤중에 이제 지난 세월 동안에 잃어버렸고 숨어 있었던 예수님을 다시 발견한다? 이거는 인자의 징조를 깨닫게 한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깨닫게 한다. 그리고 성육신의 의미, 복음의 의미를 깨닫게 한다. 숨겨져 있었던 만나를 깨닫게 한다. 이런 말씀인데요. 이 밤중 소리가 무엇입니까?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자, 이 말씀은 지난 세월 동안에 숨겨져 있었던 인자의 징조가 이제 다시 드러나게 된다. 이게 밤중에는 가장 캄캄한 밤이기 때문에 숨겨져 있고 이 온 세상이 캄캄한데, 이사야서 60장 말씀대로 여호와의 영광. 자, 우리 성령 보혜사가 오시면 16장 14절에 보면 그 성령 보혜사가 오시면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예수님의 영광은 십자가의 영광이죠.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근데 이 십자가의 영광을 에스겔 1장 28절에서는 뭐라고 말하죠? 무지개의 영광이다. 자, 무지개는 캐세트, 활인데 이 활의 영광은 바로 활로 쏘는 무기가 화살이기 때문에 바로 수요일 십자가 진리를 통하여 드러나게 되는 십자가의 영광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있거든요. 근데 밤중이 바로 가운데 밤이에요. 가운데 밤. 그러니까 십자가의 영광은 그 영광이 너무나 찬란하고 너무나 밝기 때문에 오히려 그 빛을 사람들이 보지 못하고, 자, 모세한테 뭐라고 말했죠? 너가 나의 영광을 나의 얼굴은 보지 못하고 내 등허리만 보게 될 것이다. 이거는 그 십자가의 영광은 지나간 세월을 통하여 우리가 영원한 세월 동안에 배워도 다 배우지 못하는, 십자가 사건에서는 보이지 않았던 그 영광이 그 후에 지나간 다음에 이제 깨달아지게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건데요. 이 밤중에 밤중 소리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그러니까 이것이 인자의 징조에 대한 메시지, 바벨론에서 나오라 라고 하는 말씀인데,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천년기, 이 천년 동안에는요, 이 인자의 징조를 이제 회복하는 기간이죠. 그러니까 천년 동안에는 성령 보혜사의 도우심을 통해서 저희가 인자의 징조를 천년 동안에 회복하는 것이죠. 그래서 누가복음 1장 17절에서 예비한다. 그리고 계시록 21장 2절에서 그 예비한 것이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주님께서는 그러니까 인자의 징조가 성육신이고 떠나가셨다. 이거 첫 번째 천년기. 그래서 숨으셨다. 이거 두 번째 천년기. 그 세 번째 천년기는 이제 인자의 징조가 천년 동안에 회복된다라는 것을 이게 간략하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지금 여러분 여기 화면에 보시는 게 이게 가장 중요한데 다니엘서 12장 11절하고 마태복음 24장 15절에서 멸망에 가증한 교리가 교회 안에 서 있는 것을 깨닫게 되는 사람들은 시온산으로, 시요나로 도망가라. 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건데, 자, 시온산이 시요나다라는 것을 여러분께서 예레미야서 4장 6절에서 꼭 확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차대에다가 요나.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요나의 표적을 알아야지만이 진리의 말씀, 시온산으로 도망갈 수 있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너무나 분명한 말씀입니다. 자, 그런데 이 바벨론은 멸망하는 바벨론인데 멸망에 가증한, 이게 멸망, 가증 이 두 단어가 계시록에서 바벨론에서 다 나오고 있죠. 이게 멸망하는 바벨론인데 바벨론이 만든 잔은 가증한 잔이다. 근데 그 가증한 잔은 여러 가지가 섞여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섞여 있다라고 하는 단어의 정반대 단어가 바로 순결한이라고 하는 단어이기 때문에 비둘기와 같이 순결하라, 요나와 같이 순결하라, 요나의 표적 삼낮삼밤 땅속에서. 자, 그러므로 이 계시록 말씀이 저희들한테 말하는 건 뭐냐면 바벨론이 만든 음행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다 취하였고 만국이 다 멸망하게 되었는데, 자, 바벨론은 귀신의 처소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세상 전체가 지금 다 귀신 들렸다라고 하는 뜻인데 고린도전서 10장에 가니까 귀신의 잔을 마시게 되면 멸망하고 주님의 잔을 마시게 되면 영생한다. 자, 그러니까 바벨론이 만든 귀신의 잔, 가증한 잔은요, 섞은 잔인데 이 섞은 잔의 정반대 단어가 순결한이라고 하는 단어이기 때문에 비둘기와 같이 순결하지 아니하면 우리들은 다 바벨론의 독주에 취할 수밖에 없다. 근데 비둘기의 순결한 표가 무엇이냐? 삼낮 삼밤 땅속에서 인자의 징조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고린도후서 10장 5절에 가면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진 모든 것들을 다 복종시켜서 예수 그리스도께 복종하게 한다. 자, 그러니까 지금 현 기독교단이 여러 가지 교파가 있고 그 교파들마다 자기들이 각자가 지금까지 건축해왔던 교리의 그 건축물이 있죠. 자, 그런데 이제 사도행전 17장 30절에 가면은 알지 못했을 때에는 하나님께서 허물치 아니하셨지만 이제는 온 세상을 다 명하여 회개하라 하셨느니라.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마가복음 1장 15절에. 자, 그러니까 복음은 제3일에 부활하신 것이고 제3일은 완전에 가는 것이고 평화에 가는 것이고 그게 바로 요나의 표적을 말하는 것인데 지금 예수님께서 서기 30년 수요일날 돌아가시고 일요일날 부활하셨다. 이 진리 위에 저희가 다시 건축하지 아니하면 저희들은 다 모래 위에 집을 지은 것이기 때문에 무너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주님께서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여기 화면에 보시면은요, 주님의 잔을 마실 것이냐 아니면 귀신의 잔을 마실 것이냐, 지금 현재 현 기독교단뿐만 아니고 전 세계가 다 귀신의 잔을 마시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귀신의 잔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자, 여기 보면은요, 섞인이란 단어가 알파가 붙으면 순결이고 알파가 없으면 섞인이에요. 알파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지 않습니까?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계시록에 4번이나 나옵니다. 그래서 순결한 자는 삼낮삼밤 땅속에서, 이것이 주님께서 마신 잔인데 이 순결한 잔을 마시는 자들만이 영생에 들어갈 수가 있다. 이것이 바로 다섯 지혜로운 처녀들이 마시게 되는 잔이고, 미련한 처녀들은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바깥 어두운데 내어 쫓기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영상을 정리하면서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주님께서는 인자의 징조, 요나의 징조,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35년 동안에 보여주시고 그 다음에 저희들을 떠나가셨죠. 그리고 숨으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성령 보혜사를 보내서 인자의 징조를 다시금 깨닫게 해주신다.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갖고 계시는 계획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께서 깨닫게 될 때, 계시록 1장 1절에 보면은 거기에 뭐라고 돼 있죠? 여기에 요나의 징조, 인자의 징조가 나타나 있는데 계시록 1장 1절을 헬라어 원어로 보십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사 보여주기 위해서 그 천사를 보내어 나타내시는 징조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 뭐라고 했어요? 허락한다, 그리고 보여준다, 그리고 징조, 이렇게 돼 있는데 주님께서 요나의 징조, 인자의 징조를 말씀하실 때도 똑같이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사 보여주시는 유일한 징조가 바로 인자의 징조이다. 인자가 삼낮삼밤을 땅속에서 지내리라. 이것이 바로 유일한 징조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을 믿어야지만이 구원을 받을 수가 있는데 지금 이 세상 전체는 복음이 무엇인지를 깨닫지 못하고 있는 상태 가운데 있기 때문에 인자의 징조를 깨닫게 될 때 복음을 깨닫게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의미인데요. 여러분께서 제 영상이 이해가 잘 되지 않으시면 기도하시면서 살펴보시고 또 구체적으로 저에게 문의를 해 오시면 제가 좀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